자, 오늘은 Mount & Blade 2 배너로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쓸어봐야지.
Troops! Everyone!
여러분들 도륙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oldiers! Troops! Horse archers!
예, 적군 도륙쇼.
Close in!
자, 가자. 자, 가자. 자, 보자구. <clears throat> 저쪽에 모여있네요. 몸 좀 풀어볼까? 화살을 쏘네. 자, 오, 오케이, 각 나왔고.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방에서 공기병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저는 뒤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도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죽어. 우와, 기절 도륙이죠. 자, 이런 식으로 도륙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혼란을 주면서 칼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많이 죽었죠? 자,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배워줍니다. 완전히 전멸할 때까지. 자, 자, 으, 으. 화살이 너무 빗발치죠? 아, 자, 화살은 빗발치지만 그렇게 뭐 아프진 않습니다. 갑옷이 두껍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한 놈씩 한 놈씩 처리를 해주면 되겠고요. 이놈도 잡아 줘야죠. 이렇게. 이게 좀 아픈데요. 돌격. 이런 식으로 많이 잡았죠, 그래도. 자, 군기병들입니다. 자, 군기병들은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활을 쏘기 때문에 굉장히 전략적으로 유용한 병종입니다. 근데 그만큼 또 비싸요. 자, 계백 장군의 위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놈씩. 야, 이겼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군기병들로 교전을 시켜주시고 뒤에서 후방 교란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